안녕하세요, 장원성입니다. 이번 영상은 푸쉬업 팔굽혀펴기 개수 늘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을 했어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운동도 같이 할 거니까 편하게 따라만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동이 생각보다 많이 힘들기 때문에 충분히 스트레칭을 한 후에 따라해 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운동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푸쉬업 자세부터 한번 잡아볼게요. 편하게 엎드린 상태에서 손바닥을 가슴 옆에서 한 뼘 떼줍니다. 그리고 일어나 주세요. 그때 팔은 땅에서 수직을 유지해 주시고요. 엉덩이를 살짝 든 후에 내려가서 가슴만 터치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운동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운동법은 타바타 시스템으로 할 거예요. 20초 동안 푸시업을 최대한 많이 하고 10초 쉬고, 다시 20초 동안 푸시업을 최대한 많이 하고 10초 쉬고, 이렇게 총 8번을 운동을 할 겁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매 20초마다 최대한 열심히 푸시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총 토탈 개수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바타는 1분에서 2분 사이로 푸쉬업 측정을 할 때 개수 늘리기에 아주 적합한 운동이에요. 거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해주세요.
Get ready. 3, 2, 1, go. Round 1. 3, 2, 1, break. 3, 2, 1, go. Round 2. 3, 2, 1, break. Good work. 3, 2, 1, go. Round 3.
Keep it up. 3, 2, 1, break. Well done. 3, 2, 1, go. Round 4. 3, 2, 1, break. Halfway, it starts from here. 3, 2, 1, go. Round 5. 3, 2, 1, break. The only limit is yourself. 3, 2, 1, go! Round 6. 3, 2, 1, break. It's in your head. 3, 2, 1, go! Round 7. Don't quit! 3, 2, 1, break. Final round. 3, 2, 1, go! You can do it. 3, 2, 1, stop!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라도 운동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 홈트레이닝 영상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걸 고르신 다음에 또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